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럭키아빠입니다. 자, 오늘은 청약이 지금 현재 진행이 되고 있는 네, 이지트로닉스의 네, 어, 기업 분석과 수요예측 결과 함께 네, 영상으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정 정보입니다. 네, 현재 청약이 진행이 되고 있죠. 네, 스코나 엔터테인먼트와 이지트로닉스와 어, 금요일 내일까지 네, 청약이 진행이 될 거고요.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내일 환불 금액이 있기 때문에 이 금액으로 네, 두 군데 청약이 네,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주말이 지나서 환불은 네, 다음 주 화요일 네, 예정이 되었고요. 그리고 설 연휴가 지나고 나서 네, 상장은 공동상장으로 이월 사일 금요일에 네, 상장이 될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청약 정보 간단하게 좀 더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는 이만 이천 원이고요. 네, 밴드 상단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이에 따른 균등 배정으로 필요한 증거금은 십일만 원이 되겠고요. 주관사는 엔에이치증권이고 환매 청구권은 없습니다. 네, 일단은 공모 규모라든가 네, 상장, 어, 시총 규모는 일단은 이천이십이 년 네, 일월 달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 중간 정도를 네, 현재 보여주고 있고요. 자금 사용 목적은 시설 자금과 운영 자금 그리고 채무 상환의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은 개인에게 이십오 퍼센트, 우리 사주의 삼 점 팔 퍼센트 네, 비중이 이제 배정이 될 예정이고요. 기관에게는 나머지 칠십일 점 이 퍼센트가 네, 배정이 될 예정입니다. 자, 먼저 엔에이치의 이제 청약 한도와 네, 그에 따른 이제 금액을 보시면은 일단 청약 한도는 만 구천육백 주 네, 청약 한도가 되어 있고요. 이에 따른 이제 등급에 따라서 이억 천오백육십만 원이 네, 백 퍼센트 기준입니다. 그리고 오억 삼천구백만 원까지 청약이 가능하시고요. 어, 저는 일단 예상 계좌 수로 이십만 계좌 정도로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에 따라서 예상 균등 수량은 네, 한 주에서 두 주 정도를 네, 배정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수요예측 결과 보시면은 기관 경쟁률은 그래 나쁘지 않습니다. 천삼백사십사라고 해서 네, 이번 달에 있는 일월 달에 있는 종목 여덟 개 중에서, 어, 육 위를 보여주고는 있긴 하지만은 천삼백이라는 숫자는 작년 전체적인 데이터와 비교를 했을 때도, 어, 전체 전, 전체 연도 평균보다도 높은 숫자고요. 다만 아쉬운 부분은 바로 이제 의무보유 확약 부분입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점 구오 퍼센트 낮은 의무 확약은, 어, 여섯, 여덟 개 종목 중 네, 육 위를 현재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유통 가능 금액이 네, 칠백팔십오억 정도로, 어, 이제 규모가 조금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물량 비율도, 비율도 사십사 점 팔 퍼센트로 네, 어, 상장 예, 가능한 유통 가능한 물량이 제법 조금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기업에 대한 소개를 네, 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지트로닉스는 인버터라든가 컨버터를 만드는 전력 변환 장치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일단은 전력 변환 장치는, 어, 이브이라든가 파이브지 그리고 기타 여러가지 에, 어, 재생에너지 등에서도 다양하게 사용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어, 에너지와 네, 전기를 네, 교환을 시켜줄 수 있는 그런 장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전력 변환 장치는 보시는 바와 같이 수소차라든가 전기차, 모빌리티 분야에서 사용이 될 수가 있고요. 통신장비와 같은 네, 파이브지 분야에서도 이제 활용이 가능하고, 신재생 에너지로서 폐배터리라든가 이에스에스 네, 배터리, 그리고 방위 산업으로서 전투 차량 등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다양한 활용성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매출 분야입니다. 어, 이브이와 통신 분야에서 네, 거의 많은 매출들이 나오고 있고요. 어, 전년도보다는 네, 조금 비중은 달라졌지만은 그래도 대부분의 매출이 약, 어, 칠십팔 퍼센트 정도, 네, 아, 팔십 퍼센트 정도, 네, 이 두 분야에서 이제 현재 매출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만 이브이 시장은, 어, 일반 차량보다는 전기버스라든가 그리고 전기 트럭과 같은, 어, 이런 분야의, 어, 특-, 특징적인 네, 차량에 집중적인 것이 네, 조금 차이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현재 이지트로닉스는 전기자동차라든가 버스, 트럭, 네, 수소자도, 수소자동차, 그리고 뭐 파이브지라든가 방산 차량 등의, 어, 기존 사업군을 가지고 있고요. 신규 사업으로 급속충전기라든가, 어, 그 다음에 산업용 이에스에스, 그 다음에 전기차 같은 분야로서도 네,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는 인도 법인을 설립 추진해서 네, 유럽에 진출할 계획, 계획이고요. 어, 인도에서는 네, 사, 어, 인도의 타타라고, 아, 인도의 삼성이라고 불리는 타타 기업과 함께 네, 사업을 확대해 나갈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투자 설명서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보시는 바와 같이 이노와이어리스, 그 다음에 오이솔루션, 와이엠텍, 우리산업과 같은, 어, 네 개의, 어, 네 개를 네, 유사회사로 이제, 어, 산정을 하였고요. 어, 피이알을 통해서 네, 평단가액을 산, 평가가액을 산정을 한 후에, 어, 공모가는 이만 이천 원으로 결-, 결정을 하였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 미래 추정을 이익을 바탕으로 평가가액을 산출하였던 부분은 네, 참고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기간 경쟁률로 본 네, 그래프입니다. 일단은 이십이 년 일월 종목들이 수요예측 기, 어, 기간 경쟁률이 높아서 그렇지 이지트로닉스의 기간 경쟁률은 낮은 편은 아닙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천삼백 대 정도는, 어, 작년 평균이 천백 대 정도라 보시면은 네, 그보다는 높은 숫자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대략적으로 이제 한 백사십 퍼센트 가량의 네, 시초가를 네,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의무보유 확약 부분입니다. 일단은 신청 수량이 이 점 구오 퍼센트로 생각보다 이 부분이 조금 많이, 어, 낮은 네, 아쉬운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 확약 비율은 이 점 구오 퍼센트였고요. 네, 그리고 이 중에서는 삼 개월 비중이 가장 높은 네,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확약 부분으로 봤을 때 일단 청약전 오 퍼센트 이하의 확약 종목들은 시초가가 평균이 백팔 점 삼육 퍼센트로 네, 아주 낮은 수준이었습니다. 이지트로닉스는 여기 가운데 네, 쯤에 위치를 하게 되고요. 청약 후에는 뭐 한 십 퍼센트가량까지 확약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네, 어, 이런 네, 시초가 형성 부분에서는 네, 조금 아쉬운 네, 부분을 좀 보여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유통 물량 부분입니다. 일단은 상장 주식수 대비 사십사 점 팔 퍼센트라는 네, 조금 높은 비중의 네, 물량들이 상장에 유통이 가능하게 되고요. 그 중에서도 사, 어, 기존 주주가 네, 사십칠 퍼센트라는 네, 높은 비중을 현재, 어, 가지고 있습니다.
어, 전체 주식수 대비해서 유통 물량이 좀 많았고요. 그리고 그 비중 중에서도 기존 주주들의 물량이 좀 많은 부분은 네, 단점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그나마 다행인 부분은 네, 상장에 추가될 수 있는 물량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유통금액으로 봤을 때도 네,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한데요. 일단은 이제 의무확약이 그렇게 높지 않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네, 여기서 유통금액이 많이 낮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현재 이제 보시는 육백오십억부터 천억 이하의 종목들의 유통금액 시초가 평균은 백사십구 점 영사 퍼센트 정도로 나타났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장점과 단점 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기차 테마, 그리고 수소차, 수소차 테마, 혹은 파이브지, 네, 뭐 메타버스라든가 자율주행 테마 등과도 엮일 수 있는 부분은 어, 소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테마들이 아무래도 이천이십이 년에 기대가 되는 네, 테마 종목들이고요. 그리고 이제 엔에이치에서 진행이 되는 청약은 네, 수수료가 영 원인 점, 네, 조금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단점인 부분은 네, 유통 물량과 유통 물량 비중, 어, 기준 주주들의 물량이 확실히 조금 부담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환불일이 주말을 포함한 네, 사 일이 소요, 소요가 되고요. 무엇보다도 공동청약, 공동상장이 하게 되는 네, 스코넥의 수요예측 결과라든가 어, 이런 겨-, 전반적인 내용들이 아무래도 이지트로닉스보다는 조금 더 우세한 부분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이 조금 네, 단점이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저는 청약 계획은 네, 고-, 어, 균등 배정만 이제 청약을 할 예정이고요. 네, 목표가는, 어, 공모가 기준해서, 어, 주당 한 오천에서 육천 원 정도를 보고 있고, 어, 금액으로는 한 이만 네, 칠천 원 정도를 현재 목표가로 생각을 하고, 어, 균등 배정만 청약을 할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 이지트로닉스에 대해서 네, 간단하고 빠르게 좀 안내를 드렸고요. 네, 마지막으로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청약 마무리 잘 하시고요. 즐거운 주말 되세요. 감사합니다.